이동했었다는 거. 예, 그게 결국에는 승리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방심하지 마라. 최초의 모두를 침몰시킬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최후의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다. 지난해 위너스리그 공격 시즌 결승전 케이티 롤스터를 구해낸 마지막 대장을 여러분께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보는 이름 선자 대장 아마도 이런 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마지막 last man 케이티 롤스터에게 창단 최초로 우승컵을 안겨주기 위해서 등장하는 지금 이 선수의 이름, 그 이름 바로 이영!
무관의 제왕이었던 케이티 롤스터가 이번 시즌이야말로 우승을 차지할 수 있, 있게 될 수 아, 있겠다라는 우승을 차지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갖게 된 것은 다름 아니라 이 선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한 장의 카드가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팀 어느 팀에게 어, 어느 팀에게도 좀 불안해 보이지 않는 것은 아무래도 이영호 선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마무리 칠 회 중 칠 회 성공하면서 백 퍼센트 승률로 무관한 상황 케이티 롤스터에게 영광을 안겨줄 것인지.
네, 엠비씨 게임 히어로의 마무리 투수가 염보성이라면 케이티 롤스터의 마무리 투수는 이영호입니다. 정말 제대로 된 마무리 투수끼리의 마지막 대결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 두 선수의 대결이 결국에는 승부를 가릴 것 같은데요.
잠시 후에 염보성 선수와 이영호 선수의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